몽룡보탑이라고 알아요, 여러분들? 몽룡보탑. 이제 책보고님 동영상이 나오는데, 몽룡보탑은 이게 당태종, 당왕 이세민이가 고구려한테 져갖고 도망갑니다. 도망가서 그 우물에 숨어요. 근데 고구려 군사가 찾아왔는데 그 우물을 이렇게 보니까 거미를 찾아갖고 그냥 지나가. 그래서 살아남아요. 겨우 살아남아. 그래서 거기다 탑을 지어요, 나중에 당태종. 그러면 이 몽룡보탑이 여러분 당나라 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? 아니면 고구려 쪽에 있었거나. 아, 신라 땅 여기 어디쯤 있어? 이쯤 어디에 나옵니다. 오, 그러면 이 안평에서 전쟁해갖고 고단 전쟁을 하잖아요. 안시성 여기 요동, 백암, 요동, 건안. 여기서 패배해갖고 일로 못 돌아가고 이렇게 도망갔나? 아니면 이렇게 도망을 갔나? 어쨌든 도망을 간 거야. 자, 그런데 신라의 땅에 있네. 그래서 사람들은 이 몽룡보탑이 신라 땅에 있으니까 가짜일 수 있다, 이렇게 의문을 합니다. 가짜일 수 있다. 그럼 가짜든 진짜든 둘 중에 하나겠죠. 가짜라면 누군가가 관광산업을 위해서 여기 놨을까? 뭐 아무 이해관계가 없는데 예전부터 계속 내려오던 거 아니야. 그럼 만약에 이게 진짜라면, 몽룡보탑이 진짜라면